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보홀 코이카입니다. 예, 제가 여기 온 목적은 이 보홀 코이카에서 어, 지난 이 태풍 때문에 이 기계 제품이 문제가 생겨서 여기 왔는데요. 여기가 지금 소프트웨어 문제인지 하드웨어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기계 결함인지 아니면 어떤 그 소프트웨어가 문제가 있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게, 몰라서 도움을 요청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야, 여기 보면 한국, 필리핀, 음, 그 다음에 Rice Process Complex, 뭐, 어, 쌀을 처리하는, 어, 종합, 어, 뭐, 탈곡 뭐 그런 데가 있죠. 어쨌든 여기 담당자가 예전에 그 일로일로 코이카를 제가 좀 도와줬는데 고치는 거에, 그래서 이번에 또 도움을 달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보홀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야, 크네요. 지금 좀 상태가 심각한 게 뭐냐면 뭐 기계가 안 돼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쌀을 지금 말리고 있는 상황, 상황입니다. 와, 이게 분명히 뭐 탈곡기 아니면 말리는 기계가 뭔가 좀 문제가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예, 일단 안에 한번 들, 안에 들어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예, 이분이 여기 담당자예요. Hi. <laughs> 아, 여기 야, hi. 여기가 지금 쌀 어, 저, 저장해 놓는 것 같고, 와, 크네. 이렇게. 우와. 어, 역시 그러니까요. 대단하네요. 대원, 오, 대원에서 만들었구나. 이렇게. 오. 와, 그래도 이렇게 코이카에서 지원을 해줘서 이런 이 기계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운영을 한다는 게 참 필리핀에서는 많은 도움을 또 준 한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일단 여기 와서 이게 지금 소프트웨어 문제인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드웨어 기계 결함인지는 일단 저-, 점검을 해보고, 제가 뭐 기술자는 아니에요. 다만 여기 한국에 계신 그분이랑 연락을 해서 예, 어떤 부분이 문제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뿅! 자, 여기가 지금 이 코이카, 어, 관련 기계실인 것 같은데요. 이 전체적으로 지금 진행하는 이 통제 기계, 이게 이 피엘씨라는 이거예요. 이건데 지금 어떻게 지금 문제가 됐는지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 관련된 부분을 한번 켜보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원을 켰는데 여기 보시면 파워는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아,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지금 에러라는 게 뜨네요. 예, 정확하게 에러라는 부분이 떠서 이게 지금 아, 전문가님이 지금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색깔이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Kinuha namin yung P S F, ilagay dito. Ilagay sa mga ilagay sa ay,
음. 그 현재 전체는
failure, yung pula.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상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Nakalagay doon sa may
그 다음에 현재 상태는 this is you already on here, this situation here.
Yes, sir. If we on this one, sir, this will lights display the this one already on.
음. Uh, can you just on already on?
This is the problem. If we on, there is no supply for the control.
아, 오케이. 이거 소프트웨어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지금 인터넷이 되게 열약하고 지금 이거 보세요. 속도. 음, 팀뷰어, 팀뷰어 다운받는데 속도가 지금 이렇습니다. 안 가요, 안 가. 십오 메가 다운받는데 실합니까 이거 지금? 아, landline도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이게 문제네요 진짜로. 응? Landline이 연결이 돼 있으면 되는데 또 하다가 지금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지금 대기 상황입니다. 이렇게. 아, 예, 첩, 첩적산중이에요, 첩적. 음, 진짜 인터넷이 안 되면 아무것도 되는 게 지금 없어요 지금. 선도 여기서 여기 좀 짧고 제가 지금 막 뭐라고 하고 있어요. 인터넷도 연결하고 오피스도 지금 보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컴퓨터 한 대 놓고 바로 이 옆에다가, 음? 선 연결해 가지고 해버리면 되게 쉬운 건데 버젯이 없는 건지 아니면 뭐가 안 되는 건지 그냥 노트북도 컴퓨터도 없고, 음, 지금 좀 애로사항이 많네요. 아이고야 머리야 머리 아파라. 아, 현재 지금 인터넷이 안 좋은 상태인데 어, 데이터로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열악한 자력, 작업실 환-, 환경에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어쨌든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냥 하드웨어가 문제가 아니라 소프트웨어로 문제로 잘 처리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기도해야죠 뭐. 아, 둘째 날입니다. 이 지금 어, 이거 이 컴퓨터가 영어로 돼 있어 가지고 이 설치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닐라에서, 어, 여기 마닐라에서 지금, 음, 오신 우리, 어, 지원군입니다. 지원군. 예. 현재 여기는 지금 다시 코이카고요. 이 컴퓨터로 다시 연결을 해서 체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쉽지만은 않네요. 모든 일이 쉽지가 않아. 이 코이카에서 우리를 부른 이유가 있어. 내가 볼 땐 쉽지는 않은, 않은 일이야 이게. 음.
참 남을 도와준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네요. 열여덟 시간 동안 배 타고 오고 차 타고 오고 심지어는 비행기 타고 오고 이게 무슨 개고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하다가 막 인터넷도 끊기고 속도도 안 나오고 책상도 제대로 설치도 안 돼 있고 책상도 설치하고 인터넷도 이렇게 지금, 응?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 아이고, 항상 오기 전에 항상 이 세팅을, 어? 제대로 이 설명을 해놓지 않으면 개고생입니다. 개고생. 이 좁은 곳에서 땀 찍찍 흘리면서 이렇게 해야 되고 의자도 갖다 놓고요. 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이 돈 오십억이 넘는, 음, 돈을 이렇게 들여가지고 이백 밀리언이나 들였다는데 이걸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어, 제대로 관리도 안 되고 있으니 답답하네요. 답답해. 아이고, 기계도 지금 제대로 삼 개월째 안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아이고, 이게 지금 쌀 나락 저렇게 지금 말리고 있으니까 깝깝합니다. 깝깝해. 빨리 고쳐가지고, 예, 잘 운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얼마나 다급했으면은 일로일로에 있는 저를 이렇게 불러가지고 와서 이렇게 지금 고쳐달라고 이렇게 했겠습니까? 깝깝하네요. 진짜로 깝깝해. 응? 그래도 뭐 어쨌든 왔으니까 고쳐야겠죠. 아, 이 비싼 기계 그냥, 아, 일단 최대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컴퓨터가 안 돼갖고 다른 컴퓨터를 바꿨습니다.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진짜 빡시다 빡셔. 도와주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쩔 수 없이 한국에 지금, 음, 여기 소프트웨어 담당하시는 분한테 연락을 지금 계속해서, 예, 이렇게 지금 팀뷰어로 진행 중입니다. 아, 여기가 찜통이에요. 찜통. 완전히 찜통. 아, 땀 흘리는 것 봐. 기존 대, 아, 그 노트북 찾아가지고 여기 하드디스크를 이렇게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연결해보고 파워가 켜지는 걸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 장비도 없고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 응?
여기 매달려.
아, 이, 이 똥, 똥컴에 지금 파일이 있다고 해서 지금 찾는 중인데요.
레이블
제가 똥컴이네요, 진짜.
그러면 이제 세트
뭐 지금 하드웨어가 날아가가지고 지금, 어, 다시 꽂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기다리는 중입니다. 담당자님, 일단 이 컴퓨터가 백업 컴퓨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팀뷰어를 깔아서 여기다 깔아서 그 다시 한번 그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과장님. 지금 저희가 여기 와서 도와주려고 하는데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여기 파워는 들어오고요.
이게 지금 아래로 했을 때는 지금 켜져.
예.
그리고 위로 올리면은 돼. 근데 이게 run을 했을 때 에러가, 에러가 들어와.
예, 이렇게 지금 보면 어, 여기 빨간불 에러라고 보이시죠? 이쪽 라인 보면 파워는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상태가 지금 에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Run일 때 에러가 들어오고
예, run일 때, 그러니까 작동할 때 에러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이 밑으로 프로그램을 하면 안 들어오고.
네, 프로그램을 하면 안 들어오고요. 이게 지금 일로일로랑 지금 똑같은 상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파워가 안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예, 여기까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쪽 담당자님에게 이 파일이랑 이 파일도 받았고 했는데 이 관련된 이 파일은 지금 이제 그분께서 이제 이 파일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파일을 현지 보홀에다 얘기를 하니까 이 파일이 없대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여기 설계하신 이제 담당자님이 혹시 갖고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문의를 한 겁니다. 지금 이, 이 컴퓨터인데요. 모니터랑 이게 이 기존의 컴퓨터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박살이 나가지고 여기 여기는 하드디스크 떼가지고 다른 컴퓨터로 해서 하드디스크 떼, 떼, 떼어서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안전 모드로만 들어와 있, 와, 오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파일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인데 어떤 파일을 찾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야, 이 지금 일곱 시가 넘게 지금 거의 오전 열 시쯤에 와서 지금 저녁까지 이렇게 컴퓨터도 바꿔보고 하드웨어, 하드디스크도 기존에 있는 하드디스크도 떼어와보고 프로그램 관련된 부분들을 찾아봤는데요. 어, 실제로 좀 찾을 수가 없었고 한국에 있는 그 담당자님한테 부탁을 해서 노력을 해서 이것저것 뭐 알아보고 했는데 여기 현지에 그 기존에 있던 그 설치 파일이 없어가지고 소프트웨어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찾을 수가 없어서 어, 좀 여기 오는 데까지 고생을 했는데 이 프로그램을 다시 짜야 된다고 하네요. 아, 정말 이 현지에서 뭐 하나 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들 이렇게 고생을 하셨고요. 마닐라에서도 오시고 뭐 박사님도 오시고 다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 어쨌든 이 프로그램 파일을 짜는 건 저희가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일단 최대한 어떤 게 문제가 있는가지는 파악은 했습니다. 어쨌든 다들 고생하셨고 파이팅! 자, 일단 끝났고요. 저녁 여덟 시인데요. 결국은 소프트웨어 파일 여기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그 소프트웨어 파일을 찾지 못해가지고 어 그거 이 프로그램을 다시 짜야 된다고 하네요. 그 프로그램을 짜는 거는 전문가 분이 어, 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파일은 저희가 제가 어떻게 짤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정확한 진단은 했고요. 어, 한 열 시간 넘게 걸린 것 같네요. 어쨌든 어, 최선을 다 했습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어, 이쪽에서 그 프로그램을 다시 짜는 그분에게 이제 뭐 비용을 주고 어, 처리를 하든지 아니면 그 업체에서 다시 요청을 해서 비용을 주고 프로그램을 짜서 음, 다시 이 어, 피알씨 돌릴 수 있는, 아, 알피씨구나, 알피씨. 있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한국에서 여기 기-, 기술자님이 오셔가지고 배선도 보고, 어, 프로그램 짜가지고 하는 방법이 가장 현명하겠죠. 근데 그게 어려우면 프로그램을 직접 짜서 뭐 이쪽에다 뭐 팀뷰어로 뭐 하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보홀의 밤. 야, 이게 달입니다. 달이 엄청 밝네요. 보름달. 보홀 빠빠이.